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순시키예요. 예, 오늘은 승급시험이 있어요. 저희는 여기 3월, 그리고 6월, 9월, 12월에 3개월에 한 번씩 승급시험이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 이제 파마, 그리고 이제 스타일링, 남자 부분 이런 게 승급시험이 있고, 내일은 또 디자이너 시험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틀에 걸쳐서 시험을 봐요. 올해 2018년도 12월 달 그 마지막 이제 네 번째 이제 시험이 있는데요. 오늘 그 현장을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순시키헤어 인턴 봉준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작품은 트위스트 펌인데요. 이 트위스트 펌은 보시다시피 작은 로드를 회전감을 주어 말아 들어가는 펌입니다.
트위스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고객님들의 그리고 모발의 섹션을 작게 뜨고 트위스트의 로드도 작게
컬감들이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얇은 모발에 하게 되면은 좀 더 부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볼륨감을 형성하실 수 있게 되고요. 섹션도 굵게 뜨고 로드도 굵게 들어가게 되면은.
위에 있는 사진처럼 조금 더 글램한 그런 히피펌을 만드실 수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순시키 헤어 승급시험 이튿날이에요. 어제는 합정점에서 이제 승급시험을 했고요. 이제 오늘은 지금 이제 승급시험을 홍대역 우리 순시키헤어에서 2차 지금 이틀째 하고 있는데 그 현장을 보러 가겠습니다. 아, 고생했어. 네, 오늘 우리 올해 마지막 여기 승급시험을 치르는 소감이 어떠신지?
어차피 제 시험을 볼 것 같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생각하지 않고요. <laughs> 일주일 뒤에 제 시험 때 봬요.
아, 우리 영진이 수고 많았어요.
잘 가요. 갈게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안녕.